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통일대박열차 아홉 번째 이야기입니다. 통일대박 구도 실행을 위해서 세밀한 법제화, 법제화가 통일 전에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통일의 방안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북한 주민을 향한 우리들의 꾸준한 노력으로 통일을 이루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국제적인 급변 사태로 갑자기 통일이 불어닥칠 수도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통일 대박을 실제로 구현해내기 위한 구체적인 단계로 접어들면서 통일 법제를 체계화해 나가야 합니다. 현실적이면서 구체적으로 실제 통일 대박 자체 구도로 연결되는 그런 종합적 법제화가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헌법은 물론 통일 대박 구현을 위한 한시적 특별법 등으로 치밀한 법적 근거와 구도를 정립해 놓아야 막 그래야 할 때가 이르렀다, 이렇게 봅니다. 우선 경제적으로 남북을 십 년 동안 분리 관리해야 하는데 이에 대해서도 치밀한 법적인 근거가 마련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외형적으로 통일이 이루어졌다 해도 바로 큰 혼란 속으로 쉽게 빠져들게 되어서 만사가 정말 엉망진창이 되어버리고 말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통일 필요 조건 가운데 가장 먼저 통일 후 십 년 동안 경제에 관한 분리관리를 말하니까 그것이 되겠냐, 이렇게 코웃음을 짓는 이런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게 실제로 가능하겠냐는 막 그런 얘기겠죠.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분리관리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필요 조건들이 실행 가능하도록 치밀한 법제화와 법적 뒷받침까지 미리 준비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둘째, 통일 대박을 구현해내는 핵심 중의 핵심인 Buy Korea, Buy Korea 정책만 해도 그렇습니다. 통일 대박에서 말하는 Buy Korea 정책이란 통일을 위해서 한시적으로 북한에 재화를 공급하는 것이 필요한데 국제 경제 관계에 있어서 일정 규모 이상의 실물 거래는 국제 입찰에 붙이게 되어 있습니다.
Buy Korea 정책이 한국 마음대로 되겠느냐, 뭐 이렇게 우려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의 특수 사정을 사전 사후에 국제적으로 인식시키는 작업과 함께 국내적으로 법제화도 구비해 나가는 작업을 하면 됩니다. 셋째, 특히 어려운, 어려움이 있거나 또 분쟁의 소지가 예견되는 분야에 관해서는 사전에 필요한 법제화가 구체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예를 들자면 북측 지역 경제 살리기를 위한 제이 한국은행 설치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분리관리 십 년 동안 별도의 금융정책 등 북측에 특화된 그런 관련 정책들이 필요하게 될 것입니다. 통일 대박으로 가는 그 기간 동안 모든 것을 남북 섞여 가지고 그렇게 한 군데 묶어 놓으면 혼선 속에서 난맥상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통일 대박 실현의 첫 번째 실행 과제는 그래서 법제화입니다. 법이라고 해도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관심만 가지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흥미로운 과제입니다. 국민 여러분, 통일 대박 이뤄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